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축구심 채널 Happy Play Ground의 황코치입니다. 오늘 할 훈련은 민첩성과 이동 드리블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겁니다. 축구에서는 많은 상황 속에서 민첩성 있게 이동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고 다양한 상황 속에서 이동 드리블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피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지그재그로 이동을 한 후에 공을 잡고 간 다음에 오른발 인사이드로 드리블, 그리고 오른발 아웃사이드로 드리블, 다음에는 왼발 인사이드로 드리블, 그 다음에 왼발 아웃사이드로 드리블, 다시 한번 오른발 인사이드, 그리고 오른발 아웃사이드, 그리고 다시 한번 왼발 인사이드, 그리고 오른발 아웃사이드로 돌고 나서 가운데로 와서 찍으면 되는 훈련입니다. 처음에는 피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지그재그로 이동을 한 후에 공을 잡고 간 다음에 오른발 인사이드로 드리블, 그리고 오른발 아웃사이드로 드리블, 다음에는 왼발 인사이드로 드리블, 그 다음에 왼발 아웃사이드로 드리블, 다시 한번 오른발 인사이드, 그리고 오른발 아웃사이드, 그리고 다시 한번 왼발 인사이드, 그리고 오른발 아웃사이드로 돌고 나서 가운데로 와서 찍으면 되는 훈련입니다.
네, 오늘은 민첩성과 이동 드리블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상황 속에서 이동 드리블과 민첩성을 통해서 다양한 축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축구심 채널 Happy Play Ground의 황코치였고요. 오늘은 민첩성과 이동 드리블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